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드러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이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를 생각할 때 주의 천사가 현무하여서 현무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니 그에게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예수라 하리라. 이 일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는 번역한즉 하나님과 우리와 함께 계신다 함이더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였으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예수님 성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우리는 진정한 믿음으로 우리는 굳게 믿고 예수를 믿는 우리들이 오늘 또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할 때 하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